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포츠를 재밌게 만들어줄 한강스포츠입니다. 1921년 시마노가 세상에 나온 후 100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전세계에 자전거, 낚시 부품을 공급해온 시마노가 2021년 3월 21일 100주년을 맞이했는데요. 이날에 맞춰 몇 달 전부터 많은 자전거 팬들은 시마노의 신제품 뉴 듀라에이스 구동계 세트를 발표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그도 그런 것이 2016년 듀라에이스 11단 Di2 디스크용을 발표하고 나서 벌써 5년이 지났고 그동안 경쟁사인 스램과 캄파놀로는 12단 구동계 자리를 확실하게 굳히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몇 달 전부터 듀라에이스 12단 무선 구동계에 대한 루머가 퍼지고 있었고 그와 관련된 자료들이 살짝씩 유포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황상 시마노 100주년인 3월 21일에 신제품 듀라에이스를 공개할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했습니다. 그에 맞물려 시마노 공식 홈페이지는 100주년을 기념해 카운트다운 페이지까지 만들었는데요. 전세계 많은 자전거 팬뿐만 아니라 업계 관계자들까지 모두 숨죽이며 카운트다운을 지켜본 결과 시마노에서 공개한 것은 새로운 구동계가 아닌 한정판 기념 포토북이었습니다. 시마노는 시마노 100 워크라는 이름으로 그동안의 역사를 담은 포토북을 딱 2,000개만 한정 판매한다고 밝혔는데요. 책의 내용은 시마노의 가장 획기적인 100가지 제품에 대한 역사적 배경이라고 합니다. 264페이지 분량으로 하나로 약 10만원 정도에 판매되고 5월 27일까지 시마노 100주년 페이지에서 접수를 받으며 6월 7일날 결과를 발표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걸로 끝은 아니었습니다. 시마노 보도자료에 의하면 더 흥미로운 순간은 연말에 있을 것입니다 라고 밝히며 새로운 구동계 발표에 대한 떡밥도 남겨놓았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발표된 것으로 봤을 때 시마노 듀라에이스 R9200 구동계는 12단 무선으로 출시될 것이 확실해 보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프랑스 클래식 경기의 절정인 파리루베가 4월 11일날 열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작년 파리루베 역시 코로나로 인해 4월에서 10월로 연기됐다가 결국 경기가 취소되고 말았는데요. 현재 프랑스의 하루 신규 확진자 수는 약 15,000명 정도 되는 상황입니다. 특히 파리루베가 열리는 프랑스 북부의 사태가 더욱 심각하며 이미 거리는 락다운된 상태라고 말하는데요. 일단 주말까지 프랑스 체육부 장관의 결정을 기다리는 상황이지만 이미 파리루베의 연기는 기정사실화되고 있다는 소문이 자자합니다. 다행히 파리루베가 올해 취소되는 것보다는 10월로 연기될 가능성이 높으며 앞으로 며칠간 상황을 더 지켜보고 결정하겠다고 합니다. 물론 파리루베 조직위원회인 ASO는 4월 11일 날 열릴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다하겠다고 하지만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에 반해 벨기에에서 열리는 론데반 플랜드레는 계획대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으며 현재도 벨기에 플랜더스 클래식들은 큰 문제 없이 순항하고 있습니다. 3월 20일에 열린 밀란 산레모의 경기 결과는 트렉 세가프레도의 야스퍼 스튜벤의 깜짝 승리입니다.
이에 대해 야스퍼 스투이벤은 마지막 순간에 내가 어택하지 않았다면 5위나 10위 안의 성적은 들었겠지만 나는 우승을 위해 스타트 라인에 선 것이다 라고 말하며 자신의 승리를 자축했습니다. 올해 밀란 산레모의 가장 큰 관심사는 매튜 반더폴, 바우트 반아트, 줄리앙 알라필립의 3인방이었는데요. 이 3인방이 밀란 산레모 마지막 포지 언덕을 내려와서 마지막 순간에 서로를 견제하는 동안 야스퍼 스투이벤은 과감한 어택을 날리며 우승을 가져갔습니다. 이에 바웃 반아트는 마지막 스프린트 순간에 힘을 빼기 싫어서 야스퍼 스투이벤의 추격을 주저했습니다. 잘못된 도박을 한 것이죠. 라고 말했습니다. 매튜 반더폴은 마지막 순간에 줄리앙 알라필립과 함께 바웃 반아트를 추격하고 있었습니다. 어택이 너무 늦었네요. 야스퍼 스투이벤의 어택이 뒤에서 갑자기 일어나는 바람에 반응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말했으며 줄리앙 알라필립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3인방 역시 선전했지만 그 와중에 눈에 띈 것은 2위로 피니시한 캘럽 이완과 4위로 피니시한 피터 사간이었는데요. 이 두 명의 스프린터는 다른 스프린터들과 달리 마지막 포지 언덕에서 전혀 밀리지 않으며 아슬아슬하게 우승을 놓쳤습니다. 두 명의 스프린터 역시 아쉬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지만 예상 외의 선전에 올해의 좋은 성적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올해 시즌 초에 열린 UAE 투어와 파리니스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데크니크 퀵스텝의 샘 베넷이 벨기에에서 열린 원데이 클래식 경기에서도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3월 24일 열린 옥시클린 브루그 드파나 경기는 약 204km 평지로 이루어진 벨기에 클래식 경기인데요. 경기의 모든 코스가 평지로 이루어져 있지만 마지막 피니시 50km 구간이 구불구불한 코너길과 꺾인 도로가 많아서 선두의 포지션 싸움과 테크닉이 중요한 스프린트 경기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 피니쉬에서 데크니크 퀵스텝 리드 아트레인은 끝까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마이클 모르코브의 보호를 받은 샘 베넷은 정확한 지점에서 스프린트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샘 베넷 1위, 야스퍼 필립슨 2위, 파스칼 아커만이 3위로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라이딩 하세요. 감사합니다.